네, 안녕하세요. 성형외과 의사 김용기입니다. 네, 오늘은 어, 제 채널 뭐 보시는 분 중에 의사 선생님도 있으니까 제가 쓰는 개인 장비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제가 수술실에 들어갈 때 꼭 챙기는 게 어, 여기 보시면 보스 사운드 미니 스피커하고요, 블루투스 스피커하고 제 loupe, 뭐 loupes라고 하죠. loupe하고 그 다음에 이제 핸드폰. 그래서 저는 수술할 때 음악을 그냥 듣는 편인데, 뭐 음악을 틀어놓고 하면 약간 화이트 노이즈 같이 뭐 수술실에 저만 있는 게 아니니까 여러 다른 수술실 소리도 있고 그러니까 조금 사실 집중도 잘 되고요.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수술이 맨 마지막에 마치고 이제 뭐 여유 있게 봉합할 때쯤 되면 음악도 즐길 수 있고, 그래서 이렇게 장비를 해가지고 들어가는데, 오늘 특별히 얘기 드리려고 하는 부분은 이 loupes입니다. 어, 이제 이를테면 돋보기죠. 수술 시야에서 조금 더 명확하게 크게 보이도록 하는 건데, 저는 성형외과 의사들은 보통 치과 의사도 레지던트를 시작하면 보통 이렇게 loupe를 사거든요. 뭐 교수님들도 권하시고. 저는 처음 loupes를 사용한 것은 한 천구백구십칠 년, 팔 년 이때인 것 같아요. 제가 구십칠 년에 레지던트를 시작했으니까. 그래서 그때는 한국에서 이제 만드는 제노시스라는 브랜드의 이 점 영 배 이제 loupe를 썼고, 그걸 최근까지 썼어요. 천구백구십칠 년, 팔 년에 산 걸 최근까지 썼는데, 너무 오래 쓰니까 이 loupe 성능은 괜찮은데, 이 loupe 이제 뭐 이 헤드라이트 연결 부위나 이런 게 막 땀에 삭고 이래가지고 어, 헤드라이트 연결 부위가 너무 흔들거려서 헤드라이트만 따로 구입하기 위해서 요 헤드라이트를 이제 중국에서 어, 중국에 이제 그 앱이 있거든요, 쇼핑 앱. 거기서 하나 구입했는데, 싸게 구입했는데, 요게 이제 배터리입니다. 이거 알리익스프레스 가면 보실 수 있는데 요거 열두 시간 가요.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이거 헤드라이트만 구매해서 기존에 있던 이 점 영에 연결 썼는데 어, 헤드라이트 성능이 좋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중국제 괜찮네. 그래서 이렇게 또, 또 시간이 있다 보니까 제가 중국 loupe를 이렇게, 이렇게 뭐 검색해 보니까 요 모델이 있더라고요. 자세히 보시면 이 렌즈가 이렇게 약간 네모난 스타일이에요. 기존의 거는 이렇게 동그란 게 많거든요. 근데 이렇게 네모난 스타일은 뭐냐면, 요거는 미국의 Designs for Vision이라는 미국 회사에서 아마 옛날에 특허를 갖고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게 렌즈 코팅이나 이런 게 잘 돼 있어서 더 선명하고 어, 시야도 조금 더 넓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인기가 있던 제품인데, 미국 의사들은 Designs for Vision이라는 그 브랜드의 loupe를 많이 갖고 있는데 어, 중국에도 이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아 이게 진짜 카피인지 아니면 그게 이제 특허가 끝나서 얘네들도 이제 만들 수 있는 건지, 그래서 어, 고민을 하다가 이제 구입을 했어요. 이거는 이 점 오 배, 제가 전에 쓰던 건 이 점 영 배였는데 이건 이 점 오 배 loupe를 구매했고요. 가격이 정말 착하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, 그래서 좀 부담 없이 구, 구매를 해서 기존에 그 먼저 구입했던 이제 헤드라이트하고 연결을 해서 지금 쓰고 있는데, 아, 너무 좋아요. 너무 잘 쓰고 있고 너무 만족스럽고, 아, 제가 왜 이 얘기하냐면 이제 수술하는 분들이 대부분 이게 loupe 안 쓰시고 수술하시는 분들 많아요. 근데 저는 loupe 쓰시고 수술하는 거를 권합니다. 왜냐면 아, 본인 생각에는 내가 눈으로 보는 거에서 난 수술 충분히 잘하고 있다 생각하는데, 사실 조금만 확대해서 보면 더 잘 보이고 이 해상도, 해상도가 더 높, 높아요. 그래서 사실 더 섬세하게 수술할 수 있어요. 저는 이전에 대학에서는 현미경, 이렇게 내려서 쓰는 현미경으로 수술을 해봐서 그런 경험이 있는데, 이 micro surgery, 우리가 미세한 수술을 하던 사람은 조금 큰 것들을 수술할 때 얼마나 더 쉽겠어요. 그죠? 그래서 이게 어, 뭐 눈이 꼭 나빠서라기보다도 뭐 이 점 영 loupe라도 끼고 수술하기 시작하면 수술도 좀 더 잘 되고 편안하고 어, 좋습니다. 그래서 저는 loupe를 하시는 걸 권하고 싶고, 그럼 loupe를 만약 할 때는 이게 loupe도 이제 안경이라서 저는 눈은 라식을 했거든요. 이천칠 년도인가? 근데 지금까지 아주 좋아요. 요새 뭐 스마일 라식도 있고 뭐 많은데 옛날 거 해도 뭐 지금까지 짱짱하더라고요. 근데 이제 피디라고 했어요. 눈동자 사이 거리. 그래서 이걸 맞춰야 되고, 그 다음에 working distance라고 이제 내가 얼마만큼 거리에 이 loupe에 초점을 맞출 건가인데, 이거는 뭐 수술 종류보다 자기 팔 길이하고 관계가 있어요. 자기가 수술을 할 때 이 정도 되게 멀리서 하는 스타일인지 요런 하는 스타일인지. 그래서 이게 너무 멀면 팔, 그쵸? 그러니까 너무 멀면 또 수술하기가 어렵고, 너무 가까우면 또 목이 아픕니다. 그래서 대충 권하는 working distance는 한 사십 센티미터에서 오십 센티미터 이 정도 사이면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피디하고 working distance 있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어, 이, 여기 보면 여기는 렌즈가 이 확대경이 이 안경에 박혀 있어요. 일체형이에요. 근데 어떤 것들은 보면 이걸 움직일 수 있어요. 이렇게 움직일 수 있어요. 플립형으로 돼 있고. 근데 저는 이렇게 렌즈에 끼워 있는 형을 권합니다. 저는 loupe가 여러 개 있거든요. 그래서 뭐 플립형으로 움직일 수 있는 것도 있고, 그 다음에 삼 점 오 배도 있고 이 점 영 배도 있고, 이건 이 점 오 배인데, 어, 이제 렌즈에 끼워 있는 게 티티엘 타입이라고 그래요. Through the lens라고 해서 요게 훨씬 더 그때그때 이게 움직이지 않아서 편하기도 하고, 또 이게 우리가 이 초점이 맞추는 거리, 심도라고 하잖아요. 이것도 조금 더 유리해요. 그래서 저는 만약에 초보자인데 처음 사시거나 아니면 뭐 중급자라도 하실 땐 이게 뭐 움직일 수 있으니까 되게 편리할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. 제가 써본 결과는 저는 짜이스 loupe 되게 비싸게 주고 산 거 움직이는 거 있는데 거의 안 씁니다. 장식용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고정되어 있는 거 티티엘 타입을 사시는 게 아마 좋을 것 같습니다.